무인생이에요. 98년생. 무인생들 꼴통들 많거든요. 말 잘 듣는다. 뭘 하려고 시도를 한다. 그러면 무조건 시켜라, 푸시해라 이 말이야. 39살 정묘생 토끼띠입니다. 삼재 들어오기 전에 <laughs> 삼재 같은 여파를 맞았기 때문에 내가 꿋꿋이 해왔던 일에 빛을 본다든지. 70년생 경술생들 집 살 수 있어요. 돈 되는 집이에요. 을축생이에요. 소띠죠. 85년생 반짝 이런 게 뭐가 있어요. 대신에 안 좋은 게 같이 들어와요. 안녕하세요. 월아신당 월아애기씨입니다. 반갑습니다.
11월 달에 좋은 띠가 궁금해서 오랜만에 들고 와봤습니다.
좋은 띠. 네. 내년에 기운이 이제 하반기부터 치고 들어오거든요. 그랬을 때 11월에 좋은 띠, 호랑이띠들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개띠, 그 다음에 토끼띠.
오,
극과 극이잖아요.
네.
항상 찬물에 있다가 온탕에 들어가면 엄청 따뜻하고 온탕에 있다가 냉탕에 들어가면 엄청 시원한 것처럼 그런 운기로 내가 조금 뽑아봤거든요. 왜냐면 너무 힘들어서 내 말이라도 조금 힘을 주고 싶어가지고. 우리 호랑이띠로 치면은 이제 무인생이에요. 98년생. 작년부터 해서 조금 고가 많았어요. 배움의 고, 사랑의 고, 인간의 고가 많았다 이 말이야. 그리고 내년에 아홉수가 들어와요. 그래서 아홉수를 미리 치는 사람이 분명히 있었을 거야. 그냥 흉년이었어. 몸이 고돼. 짜증이 나. 그랬을 때 내년에 인오술에 어떤 합이 들어오기 때문에 11월 달 호랑이가 설원에서 사냥하는 느낌이다 이 말이야. 그래서 쟁취, 묵혀뒀던 것을 다시 살린다든지 자격증을 딴다든지 오래 연애를 했던 사람들은 결혼을 한다든지 그런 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리고 부모의 입장에 자식을 바라볼 때 무인생들 꼴통들 많거든요. 말 잘 듣는다. 이제는 내 말이 조금 귓구멍에 먹힌다 해갖고 뭘 하려고 시도를 한다. 그러면 무조건 시켜라, 푸시해라 이 말이야. 39살 정묘생 토끼띠입니다. 토끼띠 삼재인데도 불구하고 삼재 들어오기 전에 <laughs> 삼재 같은 여파를 맞았기 때문에 올해 또 아홉수예요. 몸도 고됐을 거고 하여튼 다 사단안했어요. 내년에 말의 해이기 때문에 또 우리가 오묘 또 반합 들어오거든요. 성취 있어요. 내가 꿋꿋이 해왔던 일에 빛을 본다든지 인연이 없는 사람들이 인연이 들어설 수도 있고 인정받는다. 그 다음에 러브콜 들어온다. 작년에 힘들었던 거 완전히 좀 꺾어지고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40대로 들어서서 이제 을축생이에요. 소띠죠. 85년생 11월 달에 반짝 이런 게 뭐가 있어요. 재물이에요. 주식이 튄다든지 내가 되지 않았던 장사가 조금 찬바람 불면서 괜찮아진다든지 자식도 꿋꿋이 기르는 형국이잖아요.
꿋꿋이 해야 어떤 일에 성과가 있을 거다. 근데 대신에 안 좋은 게 같이 들어와요. 내년에 오, 내내년에 미기 때문에 소하고 말, 소하고 양은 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알아야 돼요. 올해 11월에 돈이 들어오면요, 그걸 비축을 해놔야 되세요. 내가 안 됐는데 돈이 확 들어왔다 해서 뭐 사고 이사가고 하지 말고 내년에 내년에 두드려 말도 있으니까 11, 12 돈 들어오는 거 잘 비축해놔라. 그게 본인들의 어떤 행운이다, 이렇게 보이거든요. 70년생 경술생들 승진수 있다. 자기가 원하는 자리 이동수 있다. 문서운 있다. 내년에 좋은 게 이제 들어온다 이 말이거든요. 집 살 수 있어요. 돈 되는 집이에요. 문서운 들어오면 문서운 잡으시고 건강도 회복되는 그런 운이기 때문에 지금 점검을 해야 고쳐도 빨리 낫고 약을 먹어도 약발이 빨리 든다 이 말이야. 그래서 70년생 경술생 고생 많이 했다. 내가 말하는 존버띠들 자수성가 56, 57세 기점으로 좋게 변화되는 게 있지 않을까 싶어요.
반대로 좀 조심해야 하는 띠가 있다면요?
조심해야 될 띠들은 병오생입니다. 66년생 말띠입니다. 내년에 찐 환갑 들어옵니다. 근데 이게 환절기잖아요.
그렇죠.
춥기 때문에 건강이 악화될 수가 있거든요. 필요 없는 살이 찐다든지 아니면 조금만 걸어도 다리가 아프다든지 그럴 때는 먹는 거를 관리를 잘 해라. 그리고 문서 잡지 마라 그래요. 손에서 나기 때문에 11월에 절대 문서 잡지 마라. 네가 사는 금값도 지금 상승을 해도 똥값 된다 하니까 투기하지 말라고 하시거든요. 이게 제일 처음에 보였어요. 93년 기점으로 33세예요. 닭띠예요. 애정정선에 금이 갈 수 있다. 연인관계에서 12수가 들어오거나 오래 만났는데 결혼을 할 상대인데 12수가 들어오면 피하라. 그냥 눈 감아라. 입 닫아라. 귀 막아라. 이 말 하고 싶거든요. 다 일진에 부딪혀서 헤어지게 돼 있어요. 그리고 교통사고수 조심해라고 11월 달에 차조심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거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62년생 임인생이에요. 봄띠예요. 내년에 좋은 기운이 들어오면서 어떤 60대에 들어섰기 때문에 이게 스파크가 많이 튈 거예요. 내년에 나쁜데 지금이 이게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본인들이 아픈 것보다 자식이나 신랑이 아파가지고 그 사람들의 수발이를 들고 뒷바라지를 하면서 하반기를 보낼 수 있다 이 말이야. 그래서 내년에 내가 좋을 거기 때문에 지금 다 이거를 잡돌이 하고 가라고 11월에 그러나 보다 하고 춤 꼴깍 삼키고 마음을 내려놨으면 좋겠어요. 욕심 부리지 말기. 한 달 운세라는 게 참 어떻게 보면 누군가한테는 짧기도 하고 누군가한테는 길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다면 아, 나쁘다 한 것 같아. 이번 달에 할 거 다음 달에 하자라든지, 또 좋은 띠들은 망설이고 있었다면 좋다고 하니까 한번 용기 내서 시도를 해보셔갖고 11월에 어떤 기점이잖아요. 좋은 선택들 참고하시고 인생에 나쁜 것은 피해가고 좋은 것은 불려가는 그런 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